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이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갱신하는 시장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예, 외국인들의 매도는 점차 예, 강화되는 시장 흐름들이 나오고, 예, 급기야는 외국인들의 엑소더스에 대한 예, 우려감이 예, 시장을 예, 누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외국인들의 순매수 주체를 보면 대부분 헤지펀드가 예, 주체이고, 조세 회피 지역의 자금 유입이 약 한 사조 천억 정도 되는데 전체 유입의 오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러한 그 조세 회피 지역의 자금은 예, 헤지펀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유입됐다가 단기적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특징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시장이 지금 현재 환율이 안정이 되지 않으면 추가적인 매도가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원달러 환율이 결국은 예, 약세 국면에서 주식시장도 약세로 전환이 되는 것이고, 또한 원달러 환율이 강세 국면에서 예, 주식시장도 강세 흐름으로 이어지는데, 현재 레벨 때는 약세가 지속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외국인의 예, 매도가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저께 외국인들의 매도가 예, 굉장히 대규모로 나왔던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안에 비차익 거래가 이천칠백억이나 됐다는 얘기입니다. 비차익 거래는 차익 거래와 달리 지금 현재 한국의 인덱스를 사고 파는 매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매, 비차익 매도가 나온다는 얘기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바스켓식으로 매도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 충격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봅니다. 전일 그 미국 시장은 아주 강력하게 상승을 하는 시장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예, 원달, 아, 그러니까 미국의 그 달러 인덱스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달러 인덱스도 지금 현재 구십칠 점 육육까지 추가 상승의 시장 흐름을 봤다는 얘기는, 달러가 상승했다는 것은 예, 원화의 어떤 가치가 추가적으로 약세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예, 기본적으로는 예, 오늘 시장의 부담 요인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예, 천백구십일 원대로 마감이 됐는데 예, 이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이죠. 예, 위로는 예, 천이백 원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지만 아래로 천백팔십 원대까지 일단 하향 안정이 될 때까지는 예, 지수를 중심으로 한 상승은 예, 여전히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매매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요. 외국인들의 매도가 진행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예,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예, 종목 장세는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예, 예상되는 예, 국내 시장의 흐름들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미국 시장이 상승했으면 오늘 우리 시장도 따라서 강력하게 상승하는 것이 맞지만 예, 우리 시장의 흐름들은 이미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 대한 신뢰보다는 이 고점에 대한 신뢰가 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약하거나 수급의 주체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 한 번 더 저점을 테스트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예상되는 밴드는 이천오십삼까지 아래를 열어두고 윗단을 이천팔십팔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초반에 상승을 했을 때 그 이천칠백 대, 이천, 아, 이천칠십 대를 넘어서는 이런 자리에서 외국이나 국내 기관의 수급의 주체가 나오지 않으면 초반에 어설픈 반등 이후에 한 번 더 저점을 테스트할 수 있다 이런 판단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 오히려 초반에 뉴욕시장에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로 뚝 떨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면 그 자리를 초반부터 역공략하는 이런 전략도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 코스닥의 경우에는 코스피보다는 굉장히 탄력적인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것은 각도가 아직까지는 좀 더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좋다. 어저께 외국인들이 무려 천칠백억이나 매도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저점을 지켜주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다 이렇게 봅니다. N자형 급락 이후에, N자형 급락 이후에 반등해서 이렇게 눌렸다면 이 눌림목은 저점에 대한 신뢰를 지켜주는 이런 시장 흐름이라면 여전히 좋은 매수인데, 오늘 이러한 흐름들이 아래로 칠백십오 이하로 들어오게 되면 적극적인 매수 관점에 접근하고, 예, 윗단은 칠백이십사, 오늘 칠백이십사로 열어두고 아랫단은 칠백십이까지 열어두는데, 오늘 이 흐름이 초반에 강하게 칠백이십 정도 이상으로 출발해서 만약에 윗단의 변화가 나오지 못하면서 수급이 주체가 서지 않으면 이것은 오히려 아래를 밀을 수가 있는 거고, 초반에 외국인, 초반에 해외 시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오르지 못하고 아래로 밀었을 때 이때 저점에서 매수의 세력들이 들어오게 되면 예, 전약 후강의 흐름들을 가져갈 수 있다. 그러나 여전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움직임들이 여전히 나쁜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지수 인덱스를 공략하는 것보다는 예, 지금 현재 요 그 지금 현재 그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개별 종목이나 지금 이런 쪽, 예, 그 테마 중심으로 공략하는 종목이 좋다 이렇게 봅니다.
개인들이 이러한 지금 현재 그 외국인이나 이런 기-, 기관들의 어떤 매도 소-, 속에서도 수익을 확장할 수 있는, 예, 그 살아남을 수 있는 꿀팁은, 예, 첫 번째는 다른 것보다도 기본적으로, 예, 실적이나, 예, 수급이 있는 종목군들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 좋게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시장이, 예, 바닥업이 되, 되는 종목이 되거나 아니면 바닥에 주가가 고점을 치고 내려오는 종목들을, 예, 의미 없는 자리에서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예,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다 이렇게 보이고요. 마지막 꿀팁은 예, 탐욕의 매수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승 초기에서는 과감하게 매수를 붙는데 통상적으로 보면, 예, 우리를 유혹하는 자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추세를 확장하는 자리이다. 그런 자리에서 따라서 매수하는 탐욕 매수 구간, 탐욕의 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세 번째 꿀팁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요것만 잘 하셔도, 예, 시장에서는 성공 투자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오늘 시장에서 또 살아남을 수 있는 종목군들을 본다면 첫 번째 종목은 오이솔루션입니다. 예, 오이솔루션은, 예, 기본적으로 파이브지의 대장주인데 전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 현재 강하게 상승하고 나서 이격 조율이 들어오는 자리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고점에서, 예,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렇지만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전체 업황 자체는, 예, 블루 오션 구간입니다. 그래서 가격의 보정 작업이 나오게 되면 그 이후에는 한 번 더 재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중에서 대장은 오이솔루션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이솔루션의 경우에는, 예, 따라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예, 오이솔루션은 사만 팔천오백 원 이하, 예, 사만 팔천오백 원 이하, 예, 사만 팔천오백 원 이하에서 사만 칠천 원까지 매수하고 위로는, 예, 오만 사천 원, 예, 그리고 한 단계 더 상승하면 육만 삼천 원까지 오픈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미 파이브지는 많이 올랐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되겠고요. 예, 미국이, 미국이 화웨이에 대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화웨이에 대한 규제를 하기 때문에 반사 이익으로 삼성전자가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 삼성전자와, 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은 오이솔루션이나, 예, 에이스테크 전후이다 이렇게 보면 파이브지를, 모든 파이브지를 매매 포인트를 잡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제한적으로, 예, 공략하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전체 시장은 가격의 보-, 조정 작업이 추가적으로 일어난 이후에, 예, 전체 파이브지를 공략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보니까 예, 오늘은 예, 그 오이솔루션의 저점 매수를 노려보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네패스입니다. 이미 뭐 이 시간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 드렸던 것이고요. 결국은 뭐 만 팔천 원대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이만 육천 원대까지 가져갈 수 있었다 이렇게 보이는데, 최근에 시장 흐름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죠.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지금 보면 팹리스나 파운더리 업체들보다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패키징과 테스, 그 테스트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예, 테스, 그 네패스가 각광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의 매수가 계속적으로 유입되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단기적으로는 이격을 너무 많이 벌려놓았어요. 그래서 단기 이격 조율 작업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이만 사천 원과 이만 삼천 원, 이만 사천 원과 이만 삼천 원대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일 차적으로는 이만 칠천 원, 예, 이 차적으로는 삼만 원대까지 예, 오픈하는 이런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똑같은 예, 지금 현재 패키징이나 테스트 업체에서 예, 지금 같이 조정받았던 예, 테스나 정도를 예, 짝짓기 매매로 진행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예, 세 번째 종목은 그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우리기술투자이고요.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그 가상화폐 관련주이죠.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인데 뭐 가상화폐는 그 단기적으로는 뭐 지금 현재 그 조정의 사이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뉴욕 시장에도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이제 전일보다 소폭 조정의 흐름들이 나왔는데, 오늘 우리 시장에도 예, 그러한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가격대는 지금 현재는 고공권에 있으니까 사천오백 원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으면 좋겠다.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까지를 매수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일 차적으로는 오천 원, 이 차적으로는 육천오백 원까지, 육천오백 원까지 시장 공략을 진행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보겠고요. 가상화폐는 지금처럼 시장이 지금 현재 부담을 느끼는 것, 지수의 부담을 느끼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 대안투자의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 특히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이쪽으로 자금이 쏠릴 수 있다. 다만 추세가 만약에 확인돼서 오는 시장 흐름에서는 가능하면 매매를 자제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추세적인 장이 아니니까 여전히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은 공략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예, 세 번째, 네 번째 종목은 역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뭐 여러 번 얘기를 이 시간을 통해서 했던 종목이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하단에서요, 예, 상승 집게형이 나왔어요. 예, 상승 집게형이 나왔다. 저점을 일치시키는 상승 집게형이 나왔는데 지금은 바스켓으로 매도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가 나오게 되면 여기에 하이닉스가 빠질 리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매도가 나오게 되면 하이닉스는 한 번 더 내릴 수가 있다. 집게형이 나와도 한 번 더 내릴 수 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사만 천육백 원 이런 자리 이하로 들어오면 사만 원대까지는 과감하게 매수를 하고, 예, 그런 시간을 기다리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예, 일 차적으로는 칠만 육천 원, 이 차적으로는 팔만 원까지 N자형의 상승을 노려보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예, 생각해야 되는 것은 예, 시장이 반전의 고리를 만들면 예, 바스켓으로 매도했던 것을 바스켓으로 매수에 담으면 가장 먼저 담을 수 있는 종목들은 무엇일까? 이렇게 보면 당연히 하이닉스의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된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그 뭐 셀트리온이죠. 셀트리온. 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예, 사실 이제 그 어저께 이제 서정주 회장이 예, 기본적으로 서 회장이 이제 그 이공삼공까지 사십 조를 투자한다는 투자 계획서를 발표했습니다. 뭐 그렇게 되면 그 기본적으로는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에는 분명히 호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당장 예, 시장의 흐름들이 연결되지는 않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예, 많이 빠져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잖아요. 이렇게 한번 상승하고 나서 N자형의 하락을 가져왔기 때문에 예, 지금 현재 이런 재료에 의해서 반영하지 못하고 만약에 민다, 예, 그렇게 되면 이 종목의 경우에는 뭐 십구만 오천 원대에서는 여전히 짧은 매수의 구간입니다. 하지만 셀트리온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기 때문에 바스켓에 포함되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스켓 매도가 나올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종목들도 나올 수가 있고, 예, 시장이 딱 돌아설 때는 이러한 재료들을 예, 가지고 사실은 뭐 인천에 어떻게 보면 예, 공장 증설만 이 재료만 가지고 과거에도 이 재료만 가지고도 예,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상승할 수 있는 재료는 틀림없는 재료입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그 많은 기업들이 하락 구간에서 재료가 예, 나와도 그 재료를, 재료로서의 가치가 잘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그러나 예, 따라가면서 매도하는 것은 이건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보겠고요. 상단은 예, 이십이만 원까지는 항상 열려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그 마지막 종목은 예, 지금 현재 대선 관련주들 중에서 그 전에 전날에는 기본적으로 보해양조나 엘비세미콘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남선 알루미늄입니다. 남선 알루미늄인데, 남선 알루미늄은 실질적으로 그 대선 관련주들 중에서 최근에 그 고가가, 예, 연중 고가를 낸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이쪽에 그, 그 이쪽 남선 알루미늄이 기본이다 이렇게 보는데, 그 이쪽에 남선 알루미늄, 남선 알루미늄이 고점을 쳤기 때문에 단기적인 부담으로서 조정이 나오면 눌림목 잡고 재차 올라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삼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대에서 매수해서 윗단을, 예, 그 오천 원 전후까지, 오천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지금은 남선이 올라가고 남선이 올라가면 예, 지금 현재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거죠. 어저께 이제 이재명 지사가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무죄로 풀려났기 때문에 이재명 관련주들, 예, 에이텍을 비롯해서 정다운이나 에이텍 이런 쪽에 이재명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되면 사실은 여권 주자에서, 여권 주자에서 유시민, 예, 이재명 다 같이 움직이는 이런 장이 될 수가 있는 거다. 다만 이것은, 이것은 기술적인 반등 국면, 비추세 국면에서 예, 시장의 흐름들로 강화되고 외국인 수급이나 기관의 수급이 재개되는 이런 시점에서 이것은 자연스럽게 기본적으로 사라질 수 있는 이런 재료이다 이렇게 보고요. 가능하면 예, 지금 현재는 그 움직임을 그 요런 남선 알루미늄이나 이월드 쪽에 조정이 나오면 재공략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한창 제지나 보해 양조 같은 경우는 예, 순환매 차원에서 시장을 공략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주말입니다. 주말인데 예, 시장의 흐름들이 아침에 그렇게 뭐 썩 크게 상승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가격이 예, 매도의 자리가 아니라 매수의 자리에 왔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예, 오늘도 예, 내용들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또 구독하기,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하기를 여러분들이 많이 눌러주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